있냐 있냐? 오는 애들 있어? 있네. 밀타 간다.
한 명.
밀타 간다.
보인다.
팜.
미, 미타일 것 같은데? 미타, 미타, 미타.
팜타 팜타. 팜 하나 밀타 둘.
없어.
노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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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팀?
오케이.
노보에 두 팀. 세 팀. 밀타 한 팀. 우리 쪽 라인 없고 다 쫄았고.
아, 제가 올릴게요.
삼거리 유에이지.
삼류 발견.
유에이지 끌고 갈게, 나.
아, 왜 이거 안 되냐? 낙하산.
나 이토 있다. 이토 있고 큰 공 쪽에 차 안 보인다.
저 이, 이토 하나, 하나밖에 안 보여요.
어, 유에이지 뺏긴다.
아니, 그거 워크 형, 아, 까비.
느린데?
뺏기겠다. 어, 나 그냥 집으로 떨어져.
어, 그냥 집으로 가, 집으로.
피시야 형 짝꿍 떨궈주고. 아니 너 저기 앞에 버기 타라.
그러니까 여기 노란 핀에 삼토바이 있거든?
네네. 버기, 버기, 제가 버기 탈게요.
노란 핀에 오토바이 있어. 그냥 그거 타.
아 형한테 버기 줘. 그냥 너 이토 타고 가.
응? 응.
자기장 반대다.
나이스. 미니일사 파츠 좀.
확인.
야 칠 탄 주워줘? 이번 판도 노래 부를 거야?
<laughs> 아, 나?
어.
어, 아니? 아니, 식당 많다, 이번.
나이스. 삼삼삼. 야 삼투 작공해.
삼 층. 말했어, 삼 층. 몇 층이냐고 묻지마. 삼 층. 초록핑 삼 층, 삼뚝. 분명히 말했다.
몇 층?
삼 층!
<laughs>
개머리판 좀 주워줘. 에이알 소음기 대탄 필요한 사람.
몇 층? 나 다 필요해.
저요.
오케이.
나 대탄.
소염기 있어, 난.
나도 소염기 하나 남아.
저 앞대가리 하나 필요해요.
그럼 그거, 그 소형기 남는 걸 피추 줘. 소음기 버린다.
오케이.
네, 확인.
나 대탄도 노필요.
대탄 필요한 사람.
나
일단 챙겨놓을게.
저 오탄 삼백육십 발.
탄 있는 거 같아. 대탄인가? 대탄 먹었어.
아씨, 대회 때나 이렇게 하자, 씨. 갑자기 생각하니.
으이.
대회 때 바들바들 떠는 게 누군데? <laughs> 어?
일단 난, 아- 일단 난 아니고.
누군데? 누구 있잖아, 우리.
어, 긴장돼.
바들바들 떠는 애. 어, 오, 긴장되는데?
<laughs> 오, 긴장돼.
댕채가,
저
누굴까?
댕, 댕채가 평소 안 하던 긴장을 해가지고.
도트 하나만 챙겨주세요.
어, 나 도트 보면 챙겨줄게. 나 칠 탄 필요해.
네네.
육십 발 먹어놨어. 차 여기 있는 차 누가 다 끌고 왔어. 태워줘, 태워줘! <laughs> 아이, 삼 판까지만 좀 태워주지.
도트 먹어줘?
내 거 타고 가지 마라.
네, 저 아직 필요해요.
오케이. 도트 먹어놨어.
황해 먼저 이렇게 나왔잖아.
네.
먼저 치사하게 나왔으면서 저기 다시야 있다. 저거 끌어야지.
나 보정기 하나 남아. 필요한 사람. 에이알 보정기.
나, 나, 나.
저요. 여기 오 탄 또 있는데 이거 못 먹는다.
어디요? 핑 찍어줘.
오 탄, 오 탄, 오 탄 구십 발 남아요. 파란핑.
이거 나 오 탄 쓰기. 오 탄 쓰기 싫다.
응, 거기 유에이지 있다, 대휘 형.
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삼판 옆에. 이거 그러면 저거 먹고 바로 가야겠다. 큰 공에 이쪽 기도 있어?
나 오 탄 좀 줘. 나 오 탄 이십 발.
큰 공에 이- 이쪽 기, 바, 아, 봤었는데 위치를,
오케이, 오케이.
야, 자공 삼뚝 먹어. 이쪽 귀도 있어.
아니, 삼쪽 있다는데.
먹여세.
수류탄 여섯 개, 육 일.
나 개머리판 필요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지.
네, 저도 없어요.
오 탄은 많아?
사십에 백칠십.
네, 오 탄 저 삼백육십. 저 삼백육십.
연료통 있는 사람. 아, 연료통 없다. 큰일 났네.
나 많아. 나 많아.
나 하나.
나 두 개 있어.
나 벌목 이 판만 털고, 털고 있을게. 올라와, 벌목장으로.
네.
나 이거 짝꿍 가서 먹고 올게.
응, 삼뚝 먹고 와.
가자, 바로. 서클 온다.
아,
아, 저 그 도트 버리셔도 돼요.
오케이.
짝꿍 어디 있다고?
아이씨.
삼 층, 삼 층. <laughs> 삼 층.
아니, 이, 이쪽 기, 이쪽 기.
이쪽 귀 잘 찾아봐. 이쪽 귀도 삼 층.
오케이, 오케이.
대형 스나 데퀵 필요하죠?
어, 필요, 필요. 야, 연막탄, 수류탄 필요한 사람. 존나 많아. 씨.
저요. 저 구상, 구상도 좀 주세요. 형, 오 탄, 오 탄 좀 드릴게요.
야, 구상 세 개.
여기요.
나 일빵육.
오 탄 구십 발.
야, 야, 수류탄이랑 연막 불러봐.
나 사, 나 사공팔.
저, 저 주세요. 수류탄 연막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어, 몇 개씩 있냐고. 불러, 부르라고.
나,
저 수류탄 하나 연막들.
수류탄 두 개 받아. 연막도 두 개 받아.
에이알 앞대가리 필요?
연료 좀 채울게.
에이알 악보다리 소염기 있어.
나 오 탄, 오 탄 좀 줘.
네, 확인. 저 오 탄 사십에 이백이십.
야, 빨핑까지 쑥 들어갈 거지?
어, 나 오십 발만 줘, 오십 발만.
네네.
거기 떨궈놔, 지금.
떨궈 놓으라고요?
어, 떨궈, 지금.
댕채 차 뭐지?
다시야, 다시야.
이쪽에서 합류해.
어. 몬스터 여기서 또.
가자.
차 보이면 내가 바꿀게. 나 삼, 삼토바이야.
밑에 버기 두...
네.
여기 길목 지나서 갈게. 여기서 초록핑까지 직진할게 그냥. 살짝 밑각으로 하자. 피처 우리 길목 자르기 하는 데 있지? 거기 먼저 나오거든? 지금 먼저 질러.
오케이. 아래 집 문 다 닫혀 있어요.
음.
프레임 드랍 나오고.
여기 단풍 없고.
정면, 정면만.
클.
서클 바뀐다.
클이에요.
어. 속도 좀만 천천히 내봐.
음. 벤츠 사망.
강남에 왔나 본데? 막판?
음.
더 가요?
어.
음. 빨핑, 빨핑.
여기서 보자. 빨리, 아니, 아니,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여기서 보자.
라인, 라인, 라인.
어.
라야라, 라라라라라라라야라. 아씨.
여기 보고 없으면 여기, 아, 아니다. 이거 먹지 말자. 어, 차 바퀴 터지잖아. 차 바퀴 지키고 가자, 여기서.
날라고.
기름 없는 차. 나 기름통 두 개.
댕채형 저 소염기 좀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구상 많은 사람, 나 일빵육.
몰라, 형한테 와.
나 사, 사공팔, 사공팔.
오케이, 여기 칠탄.
댕치한테 구상 하나 줘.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일단 칠탄 필요 없어.
저 둘삼삼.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쟤, 쟤 다시 줘. 나 이거 드링크 먹을게.
나 오 탄 좀 줘, 오 탄.
대탄 소형기 뿌렸어.
아, 이러면, 오케이. 삼빵육 충분.
차 지나간다, 밑에!
삼빵 육이에 일로 오세요.
삼십 도!
온다, 온다, 이거.
아, 확인, 확인.
야, 하나 엎었다. 뒤집어 깠다. 이거 내려가서 쏴도 되겠는데? 뒤에 거? 늦게 오는데? 뒤에 거들?
오판 간다.
아, 오른쪽으로 꺾는다. 우리 본 거 같은데요?
섰다.
아,
저기 안 걸치는데?
가는 건가? 아니다. 어? 어?
아, 내 바퀴, 씨.
뭐야.
판에 있다.
오판에 있네.
아니야, 쟤네가 섰어.
아, 내 바퀴, 씨.
누구 쏜 거예요?
대휘 형 바퀴.
대형 바퀴 쏜 거예요?
어.
그냥 와야 되는데?
빠질게, 빠질게, 그냥. 바퀴 지켜야겠다.
아, 존나 얄밉다, 진짜로.
저 배율 없어요.
나도 없어.
그만 싸, 이 캣!
아, 뭐 좀.
쟤 빠진다.
차 탔어?
음. 빠진, 간다, 간다.
데이거 차 바퀴 없어졌어?
응.
이쪽으로 해서 간다. 노란 핀 쪽으로 쭉 간다.
저희 그러면 다시아 두 대 오토바이 한 대.
아, 존나 얄밉다, 진짜로.
원 삼십 초.
차 좀 잘 세워놓지. 으이구. 야, 초크 있는 사람 없어? 혹시?
사전에 말해, 사전에.
어, 나 왜 초크가 안 달려있냐?
안 꼈으니까.
<laughs>
<laughs>
야, 아니, 안 달려있잖아.
야, 배율 하나도 없어, 우리 팀?
어.
근데 전 없어요.
댕채 이 새끼 말없는 거 보니까 있다.
워크 형도 없고.
댕채 있다, 이 새끼. 내놔, 이 새끼야.
아, 이배율 끼고 있어, 이배율.
나 미니야, 빨리 줘.
아, 이배율 끼고 있다고, 원배율, 원, 이배율을 달라고?
원배 줄게, 원배 줄게, 원배 줄게. 어. 이 새끼 있는 거 같은데, 씨. 야, 엠십육인 사람.
저요.
나.
엠포랑 가를 사람. 아유, 씨.
나 개머리판 줘.
정없는 새끼들.
그럼. 개머리판이랑 수직 빼서 그냥 엠십육처럼 써.
점사가 쓰고 싶은 거야, 점사가.
그것도 맞지.
점사가 쓰고 싶은 거라고. 적발견.
여기. 초록핑. 먹혀있다, 저기.
이 집 먹혀있어, 지금? 보이지 않아, 거기서?
기다려. 차는 안 보여. 사람 뛰어다니는 것도 안 보여.
너 차 유에이지지? 저기까진 갈 수 있지.
뒷바퀴 터져서 이거 후진으로 가면 가지.
<laughs> 후진으로?
어.
그냥 타.
원 거의 다 줄었어요.
한 대도 안 오네. 지금 위쪽 라인에 없나 보다, 애들이 애초에.
어. 포친키 쪽에도 차 한 대 안 지나가냐? 지금 밀밭 지나갈 만한데. 야, 버기 있다!
다 놀래라, 씨.
난 좀, 아,
뻥이 온다는 줄 알았네.
나도.
차 한 대 여기다 세워놓고 가면 섀도우복싱 오지게 하겠지? 어디 갈게?
아래로.
아, 이거 마운틴 가야 되는데, 기다려봐. 아, 좀만 천천히 출발해봐. 기다려봐. 생각 좀 하자.
생각해, 생각해.
야, 이거. 야, 이거 여기 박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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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살리자, 저기 박아서. 넘어가지 말고 저기만 지키자. 뭔 말인지 알지?
있으면, 있으면 싸워?
아, 박어, 박어, 어, 박어.
있으면?
저기는 먹어.
아씨, 알았어.
저기는 먹어.
자신감 좀 심어줘.
어.
자신감 좀 심어줘, 빨리.
야, 너, 너가 다 쓸 수 있어, 대휘야.
오케이.
어.
자신감 심어줘.
어.
피추야, 있어?
어, 문 닫혀 있어요. 일단 여기, 여기는 없어요. 여기 클.
아몰랑.
야, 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다시 겹쳐놓을게.
버려, 여기 버려. 앞집으로 가, 앞집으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적발견! 이백십 에스더블유. 핑 찍어줄게. 여기, 초록ping.
나 대휘 왜 차 탄 걸로 보이냐?
나도.
차 타고 있으니까 탄 걸로 보이지, 이 새끼.
아, 압박이 뒤집었구나. 아, 이거 차를.
차 터졌다, 쟤네. 야, 앞에, 아, 앞에 해우소에도 있다, S방향.
전, 저는 여기서 와드 꼽을게요.
야, 여기 올 거야.
나이스.
어.
나이스. 여기 이쪽 기 새거 두 개.
연, 연, 연막, 연막 많이 챙겨.
아, 연마. 초크 보이면 말해줘. 집에. 개머리판.
아, 쇼크.
오케이, 클리어.
개머리판도.
배율 없어? 배율 안 나왔어, 여기서?
나왔겠지. 근데 조용히 하고 있겠지.
별 안.
너 있지, 배율.
나 없지. <laughs>
초록핑 있다?
어, 보인다.
저기 있어.
차 터진 거.
음, 저 초록핑에도 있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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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총소리 났어.
어,
산도 조심해야 돼.
이쪽, 노란 핑 쪽에도 있어.
그리고 여기 해우소도 있어. 여기 해우소 찍어봐. 초록핑.
어, 뭐야. 드링크 어디다 버렸지?
초록핀 누가 찍어봐.
찍어봐. 피치야.
네, 찍었어요, 찍었어요.
오케이. 이렇게 세 군데 저기 있어. 우리가 라인, 야, 여기 판자 보여? 피치야, 여기 산이랑 판자 쪽 봐봐. 여기 초록핑 쪽.
지금 판자는 안 보여요. 그리고 산은, 산은 보고 있는데 판자는 안 보여요, 여기서.
오케이, 일단 오케이.
우리 차 살아있어서 산에서 내려오는 것만
음, 밖에서 막아야 돼, 밖에서. 집에서 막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다 죽어.
<laughs> 뭘 죽어.
꼭 죽어야 돼?
음, 밖에서 막아, 밖에서.
그렇죠.
야, 앞에 해우소 없는 것 같아. 칠십오 있을 때, 여기.
아!
왜, 왜, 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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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또
야, 초록핑 먹혀있어?
잠깐만요.
초록핑은 왜?
어? 시야 좋잖아, 저기 가면.
왜?
안 보이는데요, 여기. 여기 안 보여요. 여기 시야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아예 산이 안 보여. 아예 산이 안 보여. 그리고
<clears throat> 오케이. 야, 연료 필요한 사람.
차 온다. 이 방향 산에서 내려온다. 판자 쪽으로.
확인.
저 해우소 먹을 것 같은데?
야, 누가 이거 다시야, 누가 이, 이렇게 세워놨어?
해우소 먹었다.
누가 흰색 다시야 누가 타고 왔어?
해우소 먹었다. 해우소 먹었다.
노란핀, 노란핀 먹혔어.
이, 흰색 다시야 누가 타고 왔어? 이.
<laughs> 나, 나, 나.
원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원 바뀌었어요.
야, 이, 여기?
야, 이거 지금 있어?
바로?
먹혀있어, 먹혀있어, 먹혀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여기 먹혀있어, 먹혀있어.
어, 있어, 있어.
야, 이거 창고 꽂자, 그냥.
네, 확인. 저 사이가예요, 저
창고 꽂자, 이거.
린심, 린심,
사이가예요.
어,
린심, let's get it.
고.
어, 무조건 창고, 그냥 창고.
창고로 그냥 들어가.
가자.
아니면은 뭐, 너 나 믿어?
어.
나 믿어?
창고, 창고 믿어. 어, 믿어.
나 믿는다고?
어, 또 탈게. 또 탈게, 또 탈게, 그냥. 창고 꽂아, 꽂아, 빨리 꽂아, 빨리, 빨리, 빨리.
나를 믿는다고?
오른쪽 애들이 있대, 오른쪽에 있대.
야, 창고 이거 적어도 세팅은 꼽을 것 같은데, 지금? 존나 오는데, 지금?
꽂아, 아니, 꽂아.
오토바이 있어요! 오는, 오는 길 있어요! 오는 길 똥간, 오는 길 똥간. 아, 뭐야, 이거! 아! 오토바이, 씨.
가라.
아, 짜증나.
꽂을 수가 없겠는데, 이러면?
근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제가 보고 있는데 창고 안 보여요.
어, 사이가.
지금 박았다, 지금 박았다. 지금 박았어요, 지금.
창고를?
예, 지금 박았어요, 창고.
아, 여기 창고 엄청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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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도망가!
창고 세 스쿼드.
야, 여기 오른쪽, 오른쪽 동관 없어. 오른쪽, 아, 있다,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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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거 오른쪽 밀자.
있어!
밀어.
있어! 야, 여기 위로 올라와!
이거 애매한 거.
이렇게 애매하게 가다가 또 익는다, 한 명 더.
아, 이거 그냥 박지.
그래. 그냥 박아야 되는데.
방금 다 죽음, 개죽음이야.
둘밖에 안 돼, 얘네.
근데 차 네 개 들어갔어요. 창고에.
야, 이거 저, 차, 야, 여기 앞에 있다. 백구십오. 온다. 시프. 올라간다. 안 쏜다, 일단.
야, 세웠어.
어. 봤나? 야, 서, 걸어온다. 에스이, 에스이. 네 명. 풀 스쿼드야, 얘네.
아, 똥까지 혼자 먹고 있었네.
어, 대휘 형 들킨 것 같기도 한데, 오른쪽 나무에도 있어, 대휘 형.
각 벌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나 안 들켰어.
아, 근데 되게
모른다, 이거.
이걸 모른다고?
위험한데? 대휘 형, 어, 어, 나이스.
야!
지금이다.
살려줘.
일로 온다고? 아, 저
아,
맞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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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걸렸잖아. 아이씨. 죽겠다. 꺼내서.
얘는 닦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쪽으로 가면 각 안 나오네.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예, 워크 형 좀만 오른쪽으로 가면 보이거든요?
연막 쳐줘야 될 것 같아. 응. 저기 있다. 백이십.
뭐야?
또, 뒤에서 맞았는데?
아, 보였나 본데?
해우소에서 맞았어. 나 이거 안, 안 보이거든, 일단 여기.
예.
일로 와. 내 자리로 와봐. 대휘야. 여기 누우면 안 보여. 아무 데도 안 보여. 자리 좋아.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개뽀록샷으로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나. 피 한 번 빨게.
일단 피부, 예,
피 한 번 빨게.
아, 피 빨아.
피부.
하, 씨발.
근데 이거, 아, 원, 와, 미쳤다, 이거. 하...
아, 아, 씨발, 뒤에서 왔지.
까비.
어, 지역 밖에서.
아, 그냥 이거 좀 박았어야 됐는데.
No one can stop me when I taste the feeling. Nothing could ever bring me down. No one can stop me when I taste the feeling. Nothing could ever bring me down.